네, 이렇게 단열 작업은 마무리가 되었고요. 초배지 사이사이에 이음매 부분에 그 네바리 테이프로 마감까지 다 완료가 되었습니다. 네, 이 상태에서 바로 도배를 해도 될 것 같습니다. 풀바른 벽지를 주문하시기 위해서는 기억하셔야 할 총 3단계가 있는데요. 첫 번째 단계는 선택하셔야 될 벽지 종류를 확인하시는 겁니다. 벽지 종류에는 크게 두 가지가 있는데요. 실크 벽지와 합지 벽지가 있습니다. 실크 벽지의 가로폭은 106cm고요. 합지 벽지의 가로폭은 93cm입니다. 두 번째 단계는 시공하실 벽면의 총 가로 사이즈와 바닥에서 천장까지의 높이를 측정하는 겁니다. 세 번째 단계는 주문수량 계산하기입니다. 주문수량 계산 방법은 실측하신 벽면의 가로 사이즈 나누기 선택하신 벽지의 가로 사이즈를 나누시게 되면 주문 수량이 계산이 됩니다. 그리고 바닥에서 천장까지 높이를 측정하신 사이즈는 저희 주문 선택창에 보시면 벽 높이 옵션을 선택하실 수 있게끔 되어 있는데요. 그 옵션 선택에서 해당 사이즈를 선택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세한 계산 방법은 저희 사이트 내에 주문 수량 계산하기 아이콘이 있는데요. 그 아이콘을 누르면 저희 그 계산기가 나와서 실제 시공하실 벽면의 사이즈와 바닥에서 천장까지 높이를 대입을 하시면 주문 수량과 옵션을 선택하실 수 있는 데이터를 확인하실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오늘도 저희 현장에서 직접 셀프로 도배를 할 저희 리포머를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2기차고요. 모시겠습니다. 짜잔! 네, 저희 풀바른 벽지입니다. 지금부터 저희와 함께 언박싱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짜잔! 박스에는 시공 설명서가 들어있고요. 쉽게 따라 하실 수 있도록 설명이 잘 되어 있습니다. QR코드를 확인하시면 시공 과정이 담긴 영상을 보실 수 있고 도배하시면서 참고하시면 도움이 되실 것 같습니다. 도배에 필요한 도구로는 칼받이, 칼, 칼날, 헤라, 보양비닐, 그리고 면장갑이 있습니다. 안전과 편리한 시공을 위해 장갑은 꼭 착용하시고 시공을 권장드립니다. 벽지를 붙이시기 전 풀이 여기저기 묻는 걸 방지하기 위해 보양비닐을 미리 바닥에 깔아주면 깔끔한 시공을 하실 수 있습니다. 풀바른 벽지는 풀이 마르지 않도록 비닐에 밀봉이 되어 있는데요. 벽지를 꺼내실 때는 풀이 마르지 않도록 한 장씩 꺼내 쓰시고 나머지는 풀이 마르지 않도록 잘 밀봉해 줍니다. 풀바른 벽지는 풀칠이 되어 덮여 있는 상태고요. 풀바른 면 양 끝을 잡고 천천히 펼쳐줍니다. 첫 폭을 붙이실 때 옆면의 수평과 수직의 기준점을 먼저 잡아주시고요. 몰딩 위로 3cm 정도 덮게끔 붙여줍니다. 벽지를 붙이실 때는 가볍게 문질러준다는 느낌으로 붙여주시고요. 딱딱한 헤라보다는 마른 걸레나 면장갑을 낀 손으로 문질러 주시는 게 효과적입니다. 접혀있는 하단부 벽지를 조심스럽게 펼쳐주시고요.
가볍게 펼치시면서 문질러 줍니다. 손이나 마른 걸레를 이용해서 붙여주시는 것도 상관은 없지만 정배솔을 이용하시면 더욱 빠르고 깔끔하게 붙이실 수 있습니다. 벽지를 붙이시고 위아래 자투리 부분은 잘라내셔야 하는데요. 많은 분들이 이 부분을 어려워하시는 것 같습니다. 그럼 저희가 전문가처럼 재단하기 위한 두 가지 꿀팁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는 칼날을 아깝다고 생각하시지 마시고 항상 새 칼날 상태를 유지하시고요. 자르는 면과 칼날의 방향이 최대한 수평이 될 수 있도록 눕혀서 재단합니다. 위 두 가지 팁만 기억하시면 누구나 전문가처럼 재단하실 수 있습니다. 두 번째 폭을 붙이실 때는 첫 번째 폭 옆면의 기준에 맞춰 붙여줍니다. 처음 도배를 할 경우 손에 익지 않아서 어렵게 느껴질 수 있는데요. 하지만 천천히 하시다 보면 손에 익으면서 누구나 손쉽게 도배를 하실 수 있습니다. 벽면의 짜투리 부분은 미리 실측을 합니다. 재단을 위해서 실측한 사이즈를 표기하는데요. 실측한 사이즈보다는 조금 여유롭게 체크 후 재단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재단을 위한 재단선을 미리 표시해 주시고요. 가위로 재단을 합니다. 재단한 벽지를 짜투리 벽면에 붙여주고 동일한 방법으로 붙여줍니다. 문지르고 자르고 마무리합니다. 창문 쪽 도배는 벽지 한 폭 사이즈 그대로 창문을 덮는다는 느낌으로 붙여줍니다. 창문 부분을 제외한 벽면에 벽지를 꼼꼼하게 붙여주고 창틀과 벽지가 이어지는 부분을 꼼꼼하게 눌러줍니다. 그리고 창문 쪽으로 덮여있는 벽지를 가재단하고 정재단을 위해 한 번 더 눌러주며 정리를 합니다. 칼과 칼받이를 이용해 정재단을 합니다. 재단 후 창틀에 묻은 풀은 풀이 마르기 전 바로 닦아줍니다. 저희가 사용하는 풀은 수용성 풀이기 때문에 젖은 걸레로 닦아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창문 하단부 벽면도 동일한 방법으로 벽지를 미리 재단해서 동일한 방법으로 벽지를 붙여주시면 됩니다. 시간이 지날수록 도배가 손에 익어 재미있기도 하고 내 손으로 집을 꾸밀 수 있어 뿌듯하기도 합니다.
네, 이렇게 풀바른 벽지 시공이 완료가 되었습니다. 처음 보시면은 벽지가 좀 얼룩덜룩한 부분들도 있고 온 부분도 있고 또 접힌 자국이 보이거나 이럴 수가 있는데요. 벽지가 건조가 되면서 수축작용을 하게 됩니다. 수축작용을 하게 되면 이렇게 울어있던 부분들이나 접힌 자국들은 말끔하게 펴지기 때문에 너무 걱정하시지 않으셔도 될 것 같고요. 그리고 벽지가 완전히 건조가 되면서 벽지 고유의 원색이 나타나게 됩니다. 그래서 얼룩덜룩한 부분들도 없어지고 깔끔한 벽면 상태를 확인하실 수 있으실 것 같습니다. 네, 이렇게 단열 작업과 풀바른 벽지 시공이 마무리가 되었습니다. 간단한 단열에 대한 지식과 그리고 내가 집을 꾸미겠다는 의지만 있으시면 누구나 전문가의 도움 없이 셀프로 집을 고치면서 생활하실 수 있으실 것 같습니다. 저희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